세계 몸을 위한 기도 운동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 여리미아서 오장 여리미아스 에가 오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 보옵소서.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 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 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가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렸 싸우니 우리가 지진하여 실수 없나이다.우리가 애굽 사람과 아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우리의 조상들은 문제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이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강야일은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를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공이처럼 검은 나이다 대적들이 시원해서 부녀들을 지자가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제자들은 그들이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려 지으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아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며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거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멸륜관이 떨어졌사오니 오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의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항폐하여 여우가 안에서 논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자는 대대에 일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아돌그리하시면 우리가 죽께로 돌아가게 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여 예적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훌륭한 싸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도소이다 아멘. 음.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해 주길 소원합니다. 이삼칠 나라 이만 사천 종족의 역사는 어둠의 건세가 무너지게 역사하시며 전 세계 백만 도시에 일천만. 라이타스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 여주 옵소서하나님저 중국 땅, 시우복의 땅들 위에 개인과 가정과 교회마다 라이타스가 세워지게 하시고, 저 인도 땅 개인과 가정과 교회마다 라이타스가 세워지게 하시고, 탁단 땅 개인과 가정과 교회 위에 라이타스가 세워지게 하시고, 네팔 땅, 방글라시 땅들 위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수 있는 빛의 라이터 하사가 썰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없옵소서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오바다 같은 바이오 같은 누리오 같은 경마대 같은 매베 같은 종직자 브리스킬라 같은 종직자를 주님 부르켜 주시고 예배의 동력자, 기도의 동력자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제자를 하나님 허락하셔서 함께 기도 운동, 전도 운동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